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사회의 이슈 등에 대해 먼저 보고 소식 전해드리는 먼저봄입니다. 오늘은 한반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 북한의 우라늄 폐수 방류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라늄 폐수 방류 배경부터 대한민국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정치권의 대응까지 사실과 분석을 바탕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북한 우라늄 폐수 방류의 배경을 알아보기 위해 북한의 평산 우라늄 정련 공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장은 1992년에 설치되어 매년 200톤에서 300톤의 우라늄 정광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즉, 옐로케이크를 생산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옐로케이크란 대강 정련한 우라늄 광석, 빛깔이 노란색 또는 누런 갈색으로 원자로에서 사용하는 금속 우라늄의 원료를 말합니다. 여기서 나온 폐수는 공장 내 침전지에 저장되었는데요. 그 면적이 2006년엔 1.9헥타르였지만 2018년에는 7.5헥타르, 2024년에는 16.6헥타르로 폭증했습니다. 어느 정도의 면적인지 상상이 되지 않으실 텐데요. 1.9헥타르는 축구장 2.7개, 7.5헥타르는 축구장 10.5개, 16.6헥타르는 축구장 23개의 면적입니다. 이와 같이 폐수를 공장 내 침전지에 더 이상 저장이 불가능해지자 북한은 지하 터널과 배수로를 건설해 예성강으로 강제 방류한 것으로 보입니다. 위성 영상에도 슬러지가 강으로 유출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그럼 이 폐수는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예성강을 따라 강화만, 경기만, 서해로 흘러가며 조류와 만조 현상에 따라 한강 하구와 수도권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부가 측정한 방사능 수치는 현재까지는 정상 범위로 나타났습니다. 예성강 하구와 강화만, 한강 하구에서 측정된 값은 0.06에서 0.21 마이크로시버트 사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방사능뿐만이 아닙니다. 우라늄 정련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금속과 산성 폐수도 강에 함께 유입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까지도 정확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통일부, 원자력안전위원회 등을 중심으로 예성강 하구, 강화도, 한강하구 등 총 10곳에서 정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매월 정기적으로 수질을 점검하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야당을 중심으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식수원이 오염될 수 있다. 1년에 두 번만 측정하는 건 부족하다. 장마철 대량 방류 시 해양 생태계와 국민 건강이 위협받는다. 특히 정치권에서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에 비해 북한 문제에는 왜 이렇게 조용하냐는 이중잣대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방사능 수치로만 보면 즉각적인 위험은 크지 않지만 중금속이나 산성 폐수 등 장기적 오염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추가 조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북한의 이번 방류는 유엔 해양법 조약에 위배될 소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국제사회와 협력해 법적 대응이나 추가 조사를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실시간 수질 데이터 공개, 전문가 중심의 검증 체계 마련, 국제사회 공조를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 안전과 직결될 수 있는 문제. 이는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를 떠나 여야 대한민국 국민 모두 관심을 가지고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오늘 내용 어떻게 보셨나요? 한반도의 안보와 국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욱 투명하고 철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먼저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